그리스도인의 출발 제3과 5가지 여행 필수품, 신앙성장을 위한 5대 원리. 학습 목표: 신앙성장에 필수적인 5가지 요소를 이해하고 실천한다. 당신이 무인도 탐험을 위한 여행을 한다면 꼭 가지고 가고 싶은 5가지는 무엇인가? 다른 나라를 여행하려고 할 때 여권과 비자를 발급받은 다음에는 여행 필수품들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여행에도 반드시 준비해야 할 필수품들이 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당신 생애의 가장 중대한 결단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해서 저절로 영적으로 성숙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의 과정이다. 이 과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여행을 100배 즐기기 위해 꼭 필요한 준비물이 무엇인지 알려줄 것이다. 1. 첫 번째 필수품, 나침반, 성경. 여행을 할 때 특히 산행을 하거나 정글이나 오지탐험 같은 여행을 할 경우에 나침반이 필수적이다. 나침반은 기준이 되는 방향을 정해주고 혹시라도 길을 잃었을 경우 원 위치로 돌아와 다시 목표 지점을 찾아가도록 도와준다. 그리스도인의 여행에도 영적 나침반, 즉 성경이 필요하다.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시편 119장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은 인생의 방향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장 9절로 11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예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는가? 마태복음 4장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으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꾼의 두 가지 특성을 써보라. 디모데후서 2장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꾼의 두 가지 특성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두 번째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입니다. 필립스는 디모데후서 2장 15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다. 네 자신 스스로 하나님의 인정을 얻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를 힘쓰라. 그리고 말씀을 사용하는 방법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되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믿는 자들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요한복음 8장 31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믿는 자들에 대하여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필수품, 휴대전화, 기도. 여행의 또 다른 필수품은 휴대전화이다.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항상 가족이나 친구와 여행의 즐거움을 나누고 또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를 요청하기 위해서 휴대전화는 필수적이다. 영적 여행에도 휴대전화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다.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을 읽으라. 예수님은 무엇을 명령하셨는가? 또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명령하셨다. 깨어있다라는 말은 깨어 경계하는 것을 뜻한다. 경계와 기도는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이다. 전자는 위험을 분별하고 후자는 그것들에 대하여 무장을 하는 것이다. 알렉산더 맥클라렌. 예수님은 무엇을 명령하셨는가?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완전히 실패한 이유는 무엇인가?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음으로써 믿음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매튜 헨리는 베드로의 실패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한다. 베드로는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이 유혹에 대항할 준비가 잘 된 것처럼 착각했다. 그러나 이것이 그의 약점이고 어리석음이었다.
기도하지 않음으로 베드로에게 생긴 가장 중대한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음으로 믿음이 약해져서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생에 있어서 가장 가혹한 시련을 어떻게 이기셨는가? 그리스도는 그분의 생에 있어서 가장 가혹한 시련을 끊임없는 기도를 통하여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기도해야 하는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매일매일 순간순간 기도하고 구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고 교제하는 영적 체험이다. 다른 어떤 경험도 기도만큼 그리스도인에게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고 문제를 초월하게 해주는 것은 없다. 패배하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많은 경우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기도하기가 어려울 때일수록 힘써 기도해야 한다. 세 번째 필수품, 친구와 동행하기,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 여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마음에 맞는 친구와 함께 가는 것이다. 물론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친구들과 함께 여행할 때에 많은 유익이 있다. 즐거움도 함께 나누고 서로 다른 관점에서 보는 여행지의 아름다움이나 신기함을 나눌 때 기쁨은 배가 될 것이다. 그리고 여행 중에 혹시 만날 수 있는 어려움도 함께 해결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히브리서 10장 23절로 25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서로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초대교회의 예를 통해 찾아보라. 사도행전 2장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느니라. 우리가 모여서 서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고 교제하고 함께 기도에 힘쓰는 것입니다. 브루스는 초대교회 교인들의 친밀함과 비교하여 오늘날 많은 교회들을 식당에 비유했다. 각 계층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 모여 함께 앉았다가 서로 알고 싶어하거나 관심도 없이 흩어져 버린다. 당신의 시간의 90%를 불신자와 함께 지내고 10%를 신자와 함께 지낸다면 어느 편이 당신 생활에 더 영향을 끼치겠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는 시간을 늘릴 수 있겠는가? 직장, 가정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나눕니다. 체험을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합니다.
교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같이 일하는 것을 말한다. 그리스도인은 함께 모이면 열정이 타오르지만 혼자 있으면 열정이 식기 쉽다. 교제는 신앙 성장에 있어서 생수와도 같다. 교회 출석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네 번째 필수품, 새 친구 사귀기, 전도. 여행의 특별한 재미 가운데 하나는 여행지에서 만난 낯선 사람들을 사귀는 것이다. 또 그들 중에 목적지가 같거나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어 함께 여행한다면 즐거움은 더 커질 수 있다. 영적 여행도 마찬가지다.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은 우리에게 꼭 전해야 할 특별한 복음의 메시지가 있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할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만약 암에 대한 치료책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첫 번째, 진짜 사실인지 읽어보고 다른 책 자료들과 비교해보고, 두 번째, 암에 걸리거나 암으로 인해 고통받는 가족, 친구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복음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첫 번째, 내가 복음을 믿게 되면, 두 번째, 그것을 나누고 싶고, 세 번째, 나의 변화를 함께 알리고 싶습니다. 로마서 1장 14절에서 16절에서 바울은 나는 뭐뭐뭐라는 말을 세 번이나 사용하면서 복음의 증인된 자의 태도를 설명하고 있다. 괄호 안에 자신의 이름을 넣고 큰 소리로 읽어보라. 14절 정의원은 문화인이든 야만인이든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입니다. 15절 정의원은 복음을 전파하기를 갈망합니다. 16절 정의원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의 뜻을 하나하나 묵상해보자. 첫 번째, 나는 빚진 자이다. 나는 하나님에게 빚진 자이다. 날 위해 죽으신, 날 사랑하고 멀리한 그 순간에도 날 기다려주신 하나님에게 빚진 자이다. 나를 가장 잘 아는 분, 하나님에게 빚진 자이다. 나는 갈망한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갈망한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갈망한다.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를 갈망한다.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나는 그리스도인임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나는 말씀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무엇을 향해 항상 예비하라고 했는가? 베드로전서 3장 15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베드로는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고 예비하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약속은 무엇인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예수님이 하신 약속은 우리가 권능을 받으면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전도할 대상 중 적어도 세 사람의 이름을 적어보라. 첫 번째는 직장 동료 이땡땡, 두 번째는 진심으로 그리스도 능력 안에 있기를 소망하는 아들 이민환, 세 번째는 고모네 가족입니다. 증인이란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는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 체험을 간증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생명관계를 맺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전도는 그리스도인 생활에 흘러넘치는 표현이다. 우리 생활이 그리스도의 임재로 충만해 있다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것이다. 생명력 넘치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전염성을 가지고 있다. 자신의 영향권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이자 특권이다. 만일 효과적인 전도 방법을 알고자 한다면 사영리와 같은 전도지를 사용해보라. 아래 웹 주소로 사영리와 그 외의 전도 자료를 신청하라. 다섯 번째 필수품, 여행 지침 따르기, 순종. 성공적인 여행의 마지막 필수품은 여행 지침서를 따라 여행하는 것이다. 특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나라나 지역 또는 돌발적인 위험이 예상되는 곳일수록 준비된 지침이나 규칙을 철저하게 따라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즐거워야 할 여행이 힘들거나 위험한 여행이 될 수도 있다. 영적 여행도 만족스럽고 성공적인 여정이 되려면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성공의 비결에 대한 책을 읽었는데 아주 실제적인 조언이 많았다. 그래서 새로운 계획과 결심을 많이 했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후 나의 모습은 그 책을 읽기 전과 동일했다. 이러한 경험이 있는가? 있다면 무엇이 문제이며 왜 그렇다고 생각하는가? 작심삼일인 경험이 아주 많습니다. 의지가 약하거나 본성이 의지나 결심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킨 결과는 무엇인가? 요한복음 14장 21절, 15장 10절, 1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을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누가복음 6장 46절로 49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에 비추어 볼 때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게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에 비춰볼 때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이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은 모래 위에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인생에 힘든 일이 생기면 금방 믿음이 흔들리고 믿지 않는, 다시 냉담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에게서 얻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성장 비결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다. 성장의 원리를 안다 해도 실제로 적용하지 않으면 아무런 가치가 없다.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가를 홀로 아시는 분께 순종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리스도는 당신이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을 당신보다 더 원하고 계심을 기억하라. 아멘. 적용해보겠습니다. 이 과에서 당신에게 가장 의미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항상 깨어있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 성장을 위한 5가지 요소 중 당신에게 부족하다고 여겨지는 요소들은 어떤 것입니까? 이 요소들을 어떻게 세워나갈 것입니까? 저에게 부족한 요소는 이 5가지 중에서 새 친구 사귀기 전도입니다. 낯을 많이 가리고 또 낯선 사람들을 사귀는 것에 대해서 긴장하고 또 좋아하면서도 또 낯을 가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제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풍성한 하나님과의 영적 체험과 교제를 제가 많이 한다면 전도를 하지 않고는 못 배기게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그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것을 확신한 결과는 무엇인가? 그 결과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두려움과 의심에서 해방되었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목적에 따라 의미 있는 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외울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오늘은 5가지 여행 필수품. 첫 번째는 나침반이 되는 성경, 두 번째는 휴대전화가 되는 기도, 세 번째는 친구와 동행하기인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 네 번째는 새 친구 사귀기인 전도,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행 지침 따르기 순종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저에게는 매우 조금 신선하고 또 좋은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지금 성경과 기도와 그리고 언약교회에서 성도님들과의 교제와 그리고 아직 부족하지만 전도와 그리고 하나님에게 바짝 엎드려 순종하는 것을 배우고 있는 저에게 오늘 이 교제 말씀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샬롬.